오직 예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여러분, 여러분 가정에 넘칠지어다. 오늘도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 예수님만 전합니다. 오늘의 말씀 다니엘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다니엘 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아, 대환난 속에서도 빛나는 사람, 대환난 속에서도 빛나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아, 여러분, 빛이라 하면 아, 생명의 근원이죠. 아, 지금 태양이 이렇게 지금 떠오르고 있는데, 아, 이 빛이 있으니까 여러분이 저를 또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아, 빛이 없으면 생명체가 존재할 수 없죠. 어, 제 뒤에 이게 가로수도 있고, 어, 꽃, 나무들이 있는데 이 광합성, 이 빛이 있어야 광합성을 합니다. 사람도 빛이 있어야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생명의 근원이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빛이 있어야 이렇게 뭐 사물을 볼 수 있다라는 것이 아니라, 이런 시각적인 차원만이 아니라 모든 삶에 있어서 필요한 것이 이 빛입니다. 눈, 비 오고 이런 바람이 불고 이런 모든 기상현상도 빛에 의해 또 일어난다 할 수 있는 것이죠. 성경에서는 빛이 나는 사람이 있다 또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빛이 나는 사람. 구약에 보면은 모세, 모세가 출애굽하여서 시내산에 사십 일 올라갔다 내려오죠. 사십 일 동안 주님과 함께 또 이제 말씀을 받게 되는데 십계명이죠. 시내산에서 내려올 때에 모세 얼굴에서 이 광채가 납니다. 빛이 나는 것이죠. 사람들이 모세 얼굴을 쳐다볼 수 없을 정도로 이 광채가 납니다. 하나님 영광의 광채이죠. 신약에 보면은 예수님, 예수님께서 사십 일간 금식하시고 나서 공생애 사역을 하게 되는데, 그의 삶 자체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의 사역이었죠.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사역이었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삼 절에서는 의인들이 빛난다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의인들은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점점 세상이 혼란해지고 점점 여러 가지 시련과 또 핍박과 또 살아가는 삶의 속도는 얼마나 빠릅니까? 또 생활의 지식들은 얼마나 많아지고 있습니까? 이러한 여러 어려움과 환난과 또 고난과 이런 속에서 우리가 좌절을 느끼기도 하고 또 절망을 느끼기도 하고 또 불안, 근심, 걱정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데, 그럼에도 빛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이 빛나는 사람들인가? 그 첫 번째는 지혜 있는 자가 빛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지혜 있는 자. 아, 오늘 말씀 삼 절 말씀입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다 말씀을 하고 있죠. 지혜 있는 자, 지혜가 있다. 이것은 성경 원어의 히브리어의 샤칼, 시칼이 아니라 샤칼입니다. 샤칼인데요. 이것은 지혜롭다, 통찰력이 있다. 어, 좀 더 어, 성경 그 내용적인 어, 부분의 설명으로 볼 때에 자신의 삶을 하나님의 성품에 순응시킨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지혜, 지혜로운 자는 자신의 삶을 하나님의 성품에 순응시킨다는 거예요. 이러한 자들은 궁창의 빛과 같이, 궁창 하늘을 말하는 것이죠. 하늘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말씀을 하는, 하고 있는 것이죠. 세상이 점점 혼란하고 빨리 왕래하고 지식은 많아지는 이러한 시대에, 그래서 불안하고 또 근심, 걱정, 좌절, 절망, 이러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면서 자신의 삶을 하나님의 성품에 순응하여 바르게 분별하고 통찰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지혜 있는 자, 이러한 자들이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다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사 절 말씀에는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신성한 성품, 하나님의 성품이죠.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 하나님의 성품에 순응하여 바르게 분별하며 통찰하는 자, 이러한 자들이 지혜로운 자라는 것입니다. 내 지식, 내 경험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내 외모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 학력, 어, 뭐 내 가족 배경, 뭐 이런 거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 내 성격과 성품과 모든 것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자가 지혜로운 자이고, 이런 지혜로운 자가 하늘의 빛과 같이 빛나는 자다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처음 예수님을 믿은 자나 오래 교회 다니고 신앙생활을 했어도 사실 우리가 가끔씩 우리 성격이 쑥 올라올 때가 있어요. 이 야생마적인 기질들이 올라올 때가 있죠. 그러나 이런 모든 것들 하나님 앞에 길들여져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하나님의 성품에 순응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러한 자가 지혜로운 자이고 대환난 속에서도 여러 고난과 어려움이 있어도 빛나는 그러한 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의 성품에 순응하여서 지혜롭게, 그래서 이 어려움 가운데서 빛나는 삶을 살아가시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러한 어려움, 시련, 핍박, 대환난 속에서도 빛나는 자들은 어떤 자인가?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인도하는 자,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가 대환난 속에서도 빛나는 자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삼 절 말씀 하반절 보면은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말씀을 하고 있죠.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 어떠한 자를 말하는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복음을, 천국을 깨닫게 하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구원을 받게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이 구원을 베푸는 것은 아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잘 전하고 복음을 잘 전하여서 또 복음의 삶으로 사람들을 잘 섬기고 그렇게 하여서 그 상대방이 복음을, 천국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복음을 잘 증거하며 선포하며 또 가르쳐서 그 복음을 깨닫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 사람은 영원토록 빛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함으로 누리게 될 영광과 기쁨을 묘사하는 표현인 것이죠. 아, 세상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이 땅에서 그냥 살다가 아, 그냥 죽으면 끝이지 이런 생각들을 하고 살아가고 있어요. 천국, 지옥 그런 것이 어디 있어. 그냥 이 땅 살아갈 때에 열심히 살고 잘 살면 되는 거야. 태양, 지금 태양빛이 더 많이 떠올라서 비추고 있는데 저절로 그냥 태양이 뜨는 거야. 지구 저절로 생긴 거야. 뭐 수성, 금성, 화성, 목성, 토성, 아 그냥 이런 게 그냥 저절로 생긴 거야. 지구 위에 동물, 식물 저절로 생긴 거야.
그냥 저절로 이게 돌아가는 거야. 아니, 그러다가 그냥 죽으면 끝이지. 여러분, 이 세상에 저절로가 어디 있습니까? 우연이라는 것은 있을 수 없는 것이죠. 결과가 있다는 것은 원인이 있다는 거예요. 예? 그렇죠? 어, 제가 지금 이렇게 서 있는데 제가 저절로 생겨난 것이 아니죠. 부모님이 계시니까 제가 있는 것입니다. 부모님은 조부모, 할아버지 할머니가 어, 또 부모님을, 또 조부모님, 할아버지 할머니는 그 위에 사대조 할머니 할아버지, 오대조 할머니 할아버지, 계속 그 어, 원인을 올라가게 되면은 조상의 그 끝이 있죠. 성경에서는 아담과 하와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태양과 지구 말씀을 드렸지만, 아, 이 해가 떠오르고 해가 지는, 제가 이렇게 표현을 했어도 지구가 아, 이십삼 점 오 도 기울어져서 어, 돌고 있는 것이죠. 이십사 시간을 도는 것을 하루라고 말을 합니다. 하루에 이십사 시간 이렇게 돌아가는 것이죠. 한 바퀴 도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 태양을 정확하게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렇게 한 바퀴 돌아요. 이것을 공전이라고 하죠. 이렇게 정확한 공전과 자전의 법칙이 있으니까 태양, 지구, 이 우주가 존재하는 것이죠. 정확한 법칙이 있습니다. 아, 물건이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데 초당 똑딱, 아, 초당 구 점 팔 미터 떨어집니다. 이 정확한, 아, 이러한 규칙, 질서가 있는 것이죠. 어, 제가 지금 이 거의, 어, 지표면에, 어, 바로 옆이 바다이고, 어, 서 있는데, 어, 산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 공기의 그 밀도도, 어, 적어지고 산소도 부족해져요. 머리가 띵하지요. 예, 몸이 아프고 질병이 생깁니다. 어, 높은 산에 올라가려면은 그래서 산소통을 메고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것이죠. 더 높은 데 올라가려면은 뭐 우주선을 타고 올라가야 되는 것이죠. 이 모든 법칙이 다 있습니다. 이 법칙, 질서, 어, 이 지구, 나아가서 태양계, 나아가서 우주 전체의 법칙과 질서들이 다 있는데, 자, 저절로 생겨난 것이 아니라 이러한 위대한 설계자에 의한 이 질서 법칙이 있다는 것입니다. 대단한 설계자, 어, 정말 엄청난 위대한 거대한 힘에 의한 이 설계가 이루어진 것이죠.
제가 입고 있는 이 옷 하나만 하더라도 어, 천, 옷감 천 저절로 생긴 것입니까? 아니죠. 이 천도 실 하나하나 해서 이 천이 만들어지고 그 위에 염색을 하고 단추 하나하나 이렇게 다 달고 또, 어, 뭐 미들 사이즈, 뭐 라지 사이즈, 뭐 엑스라지, <laughs> 어, 이렇게 다 어떤 재단을 해가지고 크기에 맞게 정확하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입을 수 있는 거예요. 이 온 우주 만물의 정확한 질서와 법칙, 거대한 위대한 대단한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 가운데에 통치하심이 있고 이 온 세상 우주 만물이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을 우리가 알고 있고 깨달았는데 이 위대한 법칙 가운데 가장 위대한 법칙, 그 하나는 또한 사랑의 법칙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거대하신 하나님께서, 대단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을 믿는 자마다, 경배하는 자마다, 찬송하는 자마다 천국으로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직 세상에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믿지 않는 사람들에 대하여서 하나님을 알게 하고 옳은 대로 인도하는 그러한 자들은 영원토록 빛날 것이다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에 이 땅에 계실 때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있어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이십 절 말씀인데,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말씀을 하셨죠. 자, 여러분, 어, 우리의 삶 속에서 어, 아주 철저하게 위대하게 대단하게 온 우주 만물을 운행하시고 여러분의 삶을 주관하시는, 통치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이 마지막 때에 점점 세상이 혼란해지고 빨라지고 지식이 많아지는 그러한 시대에 지혜 있는 자로서 하나님의 성품에 순응하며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직 예수님.